고등학교 때 보통 뭐하고 노셨나요? PC방? 노래방? 평범하네요. 저희는요? 곤충채집 1편. 제가 다녔던 고등학교는 시내에서 버스로 40분 정도 걸리는 생각보다 꽤 구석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학교에서 가장 가까운 가게가 PC방이나 분식집이 아니라 500m 거리에 있는 민물매운탕집이야. 또 오버한다. 그럼 학교 주위에는 뭐 있었는데요? 논, 밭, 마을회관 뭐 더 필요해? 물론 좋죠. 맑은 공기와 환경에서 공부하면 더 좋은 효율이 나올 수 있죠. 하지만 이런 학교의 위치는 기존의 토착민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어드립니다. 바로 벌레들. 에이씨, 우리가 원래 토착민인데 인간이 불법 점거를 하고 있잖아. 그래서 얘네가 어떻게 하느냐? 학교 안으로 들어옵니다. 보통 시골은 7시만 돼도 깜깜해지는 게 디폴트인데 고등학교는 항상 밤 10시까지 불이 켜져 있다 보니까 학교는 그들만의 홍대 클럽이 됩니다. 주인장 샷다 내려! 야야, 웨이터야, 오늘 물 줬냐? 아 형님, 얘네들 오늘 오후에 체육회에서 죽입니다 아주. 이렇게 된다고. 난 지금까지 살면서 이렇게 많은 종류의 곤충이 한국에 살고 있는지도 몰랐어. 게다가 비라도 오는 날에는 얘네들이 웨이팅까지 하는 것도 보여요. 저기 그러니까 문 좀 열어주시겠어요? 아니요. 그래도 뭐 이 친구들이 항상 나쁜 짓을 한 것도 아니고 가끔씩은 저희한테 도움이 되기도 했어요. 어떤 걸 가르쳐주느냐? 어렸을 때 선풍기에 어른들이 손 넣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일단 하진 않았는데 속으로는 어떻게 될지 궁금한 채로 살아가고 있었죠. 그러다가 어느 날 장수풍뎅이 하나가 이런 제 궁금증을 해결합니다. 갑자기 날아와서 선풍기 안으로 쏙 들어가 버리더라고. 두두두두두두두두. 그날 장수풍뎅이는 저에게 두 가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선풍기에 손을 넣으면 동광동광 열매를 먹은 버기 마냥 분리될 수 있다는 점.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닭고기 부위별로 토막낸 것처럼 나눠지더라고. 두 번째는요, 장수풍뎅이쯤 되면 일반 벌레들처럼 쉽게 죽진 않는구나. 지금까지 제가 직접 들었던 소리 중에서 가장 끔찍한 소리로 최후를 맞이합니다. 무슨 수업에서 들었던 소리를 고등학교 야자 시간에 들리냐고. 저 그날 이후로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저녁에 먹은 돈가스 두 장이 내 안에서 요동을 치더라고. 그러고 야자 끝나고 집에 가니까 가족이 치킨 시켜 먹고 남은 거 먹으라고 건네주시는데 도저히 손이 안 가더라고. 그나마 다행인 건 그 동강동강 열매를 먹은 장수풍뎅이가 내 밑으로 떨어지지 않은 거. 그때 선풍기 밑에 있던 친구는 다음날 점심 먹을 때까지 표정이 안 좋더라고. 그리고 이때부터 흑한 인간들의 유쾌한 반란이 시작됩니다.